<clears throat> 자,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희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일 차 함수 배웠을 때 직선들에 대한 위치관계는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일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표현 방식은 두 가지가 있잖아. 첫 번째는 표준형으로 나타냈을 때 일 차 함수. 이런 식으로 표현했을 때. 두 번째는 일 차 함수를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죠. 일반형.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을 했을 때 두 직선에 대한 위치 관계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너희가 상황 네 가지에 해당한 조건들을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첫 번째는 평행할 조건. 근데 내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교점이라고 하는 건 연립방정식의 해다라고 이야기했었지. 평행한다는 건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그래서 이것은 해가 없다의 의미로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해가 없다. 그러면 표준형으로 표현을 했을 때 평행할 조건이라고 하는 건 기울기끼리가 똑같으면 되고 y 절편이 다르면 된다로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해가 없을 조건, 평행할 조건이라고 하는 건 x 계수분의 x 계수가 y 계수분의 y 계수랑 같고 상수항분의 상수항이 다를 때 우리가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너희한테 연립방정식을 두 개 줬어요. 이렇게 너희가 하나의 문자를 소거하기 위해서 위의 식에다 두 배를 했어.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이와이 더하기 사는 영이 되는데 그럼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마이너스 사야 밑에 식에서. 근데 위의 식에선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이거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이 존재하겠어 안 하겠어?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야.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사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런 상황을 우리가 해가 없다, 평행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계산해보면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랑 같고 상수 한 분의 상수 한 값이 달라지면 이 상황이 발생한다고. 무슨 말인지 오케이? 해가 없는 상황. 그게 바로 이 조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를 만족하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일치하는 상황. 두 직선이 일치한다는 건 교점이 몇 개라는 거지?
모든 점이 다 교점일 거 아니야. 맞지? 모든 점이 다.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이라고 하는 게 뭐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 표준형에선 간단해요. 기울기와 기울기 같고 y절편과 y절편이 똑같으면 돼. 그럼 일치하는 거지. 그런데 이제 이 상황에서 일치한다는 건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랑 상수항분의 상수항이 전부 다 같을 때 우리는 이 두 직선이 일치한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방금 전과 같은 상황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눈으로 하자. 이게 더. 이거 소거하려고 너희가 두 배를 했어. 근데 두 식이 똑같아져 버렸네? 그럼 이건 두 개를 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밖에 안 준 거야. 일치하는 상황이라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일치하는 상황을 만족할 조건이 뭐냐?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랑 같고 상수항분의 상수항이 같으면 일치한다. 상황이 발생한다. 볼 수 있다고요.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이 뭐냐? 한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난다 조건은 기울기끼리만 다르면 돼요. 그냥 기울기끼리만 다르면 이게 언젠가 가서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거든. 그 다음에 여기 상황에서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랑 다르면 돼. 이게 기울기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값이 같다는 것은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둘 중에 하나. 요 값이 다르다는 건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구나. 기울기가 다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수직. 이 수직 조건이 고등학교 때 추가되죠. 수직으로 만날 때는 언제냐? 기울기끼리를 곱해준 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증명도 해줄 거야. 여기에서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 수직인 조건은 x계수 곱하기 x계수에다가 y계수 곱하기 y계수를 더해준 게 영이면 수직인 상황이 발생한다. 볼 수가 있어요. 증명을 한번 해보자면, 자, 여기 두 직선이 있어요. 근데 둘 다 원점으로 갖고 올 거야. 원점 진하게. 하나가 y는 엠엑스고 하나가 y는 m'x야.
수직으로 만난대. 요때 내가 x좌표를 일로 잡아주면, 뭐 두더지 잡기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졸고 앉아있네. 뿅망치 하나 갖고 와야 돼 이거? 어? 자, 여기 x좌표 일을 잡아주면 여기 좌표가 일, m이 되고 여기가 일, m prime이 돼요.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해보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나온다 볼 수 있고, 요 길이를 구해보면 루트 일 더하기 m prime 제곱이 나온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세로 길이를 구하면 위에 있는 점의 y좌표에서 아래에 있는 점의 y좌표를 뺀 것의 절대값, 즉 m m prime 절대값이라고 할 수 있게 돼요. 그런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진행하면 돼. 그러면 얘제곱은 m제곱 플러스 일 되고 얘제곱은 일 플러스 m prime 제곱이 되고 얘제곱은 절대값 m m prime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건 그냥 m m prime 제곱한 거랑 똑같지. 어, 전개하시면 돼요. 그래서 m제곱 마이너스 이엠 prime 더하기 m prime 제곱까지. 그래서 m제곱과 m제곱 날라가고 m prime 제곱과 m prime 제곱 날려주고, 그 다음에 얘네는 계산해주면 이 나오니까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mm prime 값이 마이너스 일 된다 까지 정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은 기울기끼리를 곱해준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는구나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다는 거야. 추가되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고 다른 이야기들은 솔직히 말해서 중학교 때 다 했었으니까 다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고, 이거 얘네들 꼴 나오면 둘 다 y는으로 고쳐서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안 돼요. 둘 다 외워놓으세요 이거. 오케이? 그리고 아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얘를 y는 꼴로 정리를 해보면 by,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그러면 얘도 y는 꼴로 고치면 마이너스 b prime 분의 a prime x 마이너스 b prime 분의 c prime 될 텐데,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다 식을 써보시면 기울기끼리 곱해주시면 bb prime 분의 aa prime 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래서 양변에 bb prime을 곱해보면 aa prime은 마이너스 bb prime 넘겨주면 졸려 죽겠냐?
예.
난 목이 터져라 얘기하고 있는데 씨. 에이에이 prime 더하기 비비 prime은 영 나온다까지를 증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걸 머릿속에 좀 탑재만 해놓으시면은 여기 단원에서는 어려울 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가보자고요.
쌤이 얘기한 것들 아마 두 번째 페이지에 다 정리해놨을 거니까 그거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 머릿속에 좀 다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직선에 대한 위치관계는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 세 가지 상황밖에 없는 건데, 평행하다 조건, 만약에 일반 표준형으로 나왔을 때 평행하려면 기울기끼리 똑같고 y절편 다르면 돼, 그 얘기. 그리고 기울기끼리 똑같고 y절편 다르면 평행하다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수직 조건, 기울기 길이가 마이너스 곱한 게 마이너스 일 나오면 수직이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증명이 여기서 방금 전에 쌤이 얘기했던 거 증명해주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요 표가 중요해요. 요 표. 표준형, 일반형 나왔을 때 평행, 일치, 한 점에서 만남, 수직으로 만남. 자, 위치관계 말하시오. 여기는 뭐 어렵지 않을 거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사십구 페이지 한번 풀어보자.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직선이 평행할 때 A의 값 구해보세요 했으니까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랑 같고 상수항분의 상수항이 달라야 돼. 첫 번째 거를 고정해서 얘를 분모로 보냈으면 끝까지 얘를 분모로 보내주면서 얘분의 얘가 얘분의 얘가 얘분의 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간혹 이렇게 뭐 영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수항이 없거나 y가 없거나 x가 없는 경우가 있어. 그거는 웬만하면 분자로 보내세요. 분모로 보내버리면 영분의 상수항 꼴이 나와버리니까 이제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되거든. 분자로 보내세요. 분자로. 이때는. 그러면 요거 만족하는 a의 값부터 먼저 한번 구해보자면 양변에 a를 곱해주면 a제곱은 a 더하기 이, 왼쪽 넘겨주면 a제곱 빼기 a 마이너스 이는 영 돼서 인수분해 진행한 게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은 영인데 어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네 하시면 안 돼요. 꼭 대입해 보셔야 돼요. a 자리에다가 이를 대입해보면 얘네들은 같아. 근데 얘가 얘까지 같아버리지. 그래서 제거를 하나 시켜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돼야 된다 보시면 되고, 수직일 조건은 어렵지 않으니까 둘 다 기억하세요. 기울기끼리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다도 기억을 하셔야겠지만 x계수 곱하기 x계수 더하기 y계수 곱하기 y계수 합이 영이다. 이거 외워놓으시면 된다고요. 전개해서 식 정리해보면 a로 묶어줄 수 있네, 둘이. 그럼 a 더하기 삼 되겠네. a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영이 아니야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다. 정리해주시면 되겠지. 어려울 거 없어 보이고, 다음 필수예제 십일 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다 이야기를 했고 x절편 사다 이야기를 해준 상황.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를 준 거잖아. 두 점 지나는 직선 기울기를 먼저 한번 구해보자면 x계수에서 x계수 뺀, x에서 x 뺀 것분에 y에서 y 빼준 게 기울기. 평행하다는 건 기울기 똑같다 얘기한 거니까 기울기를 이로 가져요. 이 얘기한 거지. 기울기 이로 가지면서 x절편 사로 갖는다는 건 몇 콤마 몇을 지난다? x절편이 사라는 건 어떤 점을 지난다?
사 콤마 사 콤마 영이요.
대답이 안 나와. x절편이 사라는 것은 어떤 점을 지난다는 거야?
콤마 영이요.
사 콤마 영이라는 점을 지난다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가로 열고 x 빼기 x좌표야. 식 세워서 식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는 거죠. 이엑스 빼기 팔. 인정하죠? 얘 수직이다. 그럼 이건 y는 꼴로 고쳐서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먼저 구해봐야 돼. 이와이는 삼 엑스 더하기 사가 되고 이로 나눠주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는데 얘 수직이라는 건 이분의 삼의 수직이다. 어떻게 돼? 수직. 기울기끼리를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인 관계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얘 기울기가 이분의 삼 나왔을 때 이 직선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라는 건 역수를 해주시고 마이너스를 곱하면 돼요. 역수를 취하고 마이너스 곱한다. 오케이? 그럼 수직인 직선이다 라는 조건에 의해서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라고 준 것이구나 봐주시면 돼요. 기울기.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난다 얘기를 해준 거니까 요걸 기울기로 갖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가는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가로 열고 x 빼기 x좌표야. 식 세워주시면 되는 거지. 전개해서 간단하게까지 만드시면 되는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질문할 거 있나요 혹시? 괜찮아? 졸려 죽겠어? 괜찮아? 강의 괜찮아? 다음 필수 예제 십이 번. A점 좌표를 줬고요. B점 좌표 줬고요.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요. A점을 마이너스 일 콤마 삼, B점을 삼 콤마 마이너스 오.
근데 선분 에이비에 뭘 구하라고 얘기했냐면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은 나중에 도형의 이동에서도 좀 자주 나오기 때문에 구하는 방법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구합니다. 첫 번째는 중점을 지난다. 중점 조건. 중점 지나요. 두 번째는 수직 조건. 중점을 지나면서 수직으로 지나간다. 그래서 너희가 해야 할, 해야 할 것은 중점 좌표를 먼저 구하세요. 더해서 이로 나누고 더해서 이로 나누고 얘가 중점. 그리고 수직 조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를 구해보면 x에서 x를 뺀 것분에 y에서 y를 빼준 마이너스 팔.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돼, 기울기가. 그럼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이 되지. 수직 조건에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 것을 알 수 있고 중점 조건에서 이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럼 얘를 기울기로 갖고 요점 지나는 일 차 함수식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지. Y 빼기 y 좌표는 기울기 가로 열고 x 빼기 x 좌표다까지. 근데 지금 보시니까 일 차 함수가 일반형으로 나와 있는데 x 계수가 얼마야?
일이요.
그럼 요거 x 계수 일로 만들어야지.
예.
양변을 이를 곱하면 되죠. 그럼 이를 곱해주시면 이와이 더하기 이는 x 빼기 일이다. 일이니까 얘를, 얘를 왼쪽 넘기면 안 되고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 넘겨줘야 돼. 넘겨주면 x 빼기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까지요. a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삼, 에이비는 육이다 까지 정리할 수 있게 돼. 차근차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별로 어려울 건 없을 거예요. 발전 문제 십삼 번 별표. 너희에게 직선 세 개를 주는데 그 세 개 중에 아마 두 개는 완벽하게 줄 거야. 일 번 직선, 이 번 직선 완벽하게 줬지? 삼 번 직선만 불완전하게 줬어. 이때 너희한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는 K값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 번 직선하고 이 번 직선이 지나가요. 그리고 삼 번 직선이 어떤 식으로 지나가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냐면 일 번하고 평행할 때 그럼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 이 번하고 평행할 때 그럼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 마지막으로 요 교점 지나갈 때 요 세 가지를 만족하는 K값을 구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모두 구하시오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너희가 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이란 단어가 나오면 이 불완전하게 준 일 차 함수가 완전하게 준 두 마리와 평행할 때를 만족하는 K값 두 개를 먼저 구하셔야 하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도록 하는 K값을 구하시면 된다. 까지 정리하시면 돼. 근데 이 문제를 조금 용어를 달리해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언제냐면 평면을 여섯 개로 나눌 때 라는 단어를 쓸 때가 있거든. 근데 이 여섯 개로 나눌 때라는 말이랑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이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야. 실제로 삼 번 직선이 일 번이랑 평행할 때 상황을 생각해보면 평면이 몇 개로 나뉘어? 여섯 개로 나뉘지. 이 번하고 평행할 때도 어차피 여섯 개 나누는 건 똑같을 거야. 그림 자체는 똑같으니까. 그리고 교점 지나갈 때도 똑같이 한번 생각해보면 평면이 똑같이 여섯 개로 나뉘거든. 그래서 이거는 어 약간 너희들한테 그냥 평면을 여섯 개로 나눌 때를 만족하는 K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도록 하는 K값을 구해줘라 라는 말이랑 똑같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간혹 평면을 네 개로 나눌 때라고 할 때가 있어요. 이 네 개로 나눈다는 상황은 딱 하나밖에 없어. 셋 다 평행하면 돼. 그럼 평면이 네 개로 나뉘어. 오케이? 평면을 네 개로 나누도록 하는 미지수를 구해라 이런 얘기가 나오면 셋 다 평행하도록 하는 미지수 값을 구하면 돼요. 인정하시겠죠? 근데 간혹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선생님, 두 직선이 일치하고요. 한 직선 이렇게 지나가면 네 개로 나뉘는 거 아니에요? 보통 이 평면을 네 개로 나눈다는 표현을 할 때는 서로 다른 세 직선에 의하여 라는 표현을 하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근데 난 왜 이렇게 외롭지? 유나야, 쌤 외로워. 집중할 거지? 안 좋을 거지? 고마워. 자, 그러면 구해보자. 일 번과 삼 번이 평행하도록 하는 K값을 구해볼 거야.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가 같도록 하는 K값. 상수항분의 상수항은 달라야 돼. 이, 이, 그래서 내가 이거 영을 분자로 보내라는 거야. 어차피 같아지지 않으니까 이건 뭐 상관없고요. 계산해보면 k니까 k가 오일 때면 되는 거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 이 번과 삼 번이 평행하도록 하는 k의 값. x계수분의 x계수가 y계수분의 y계수랑 같고 상수항분의 상수항이 달라야 돼. 만족하는 k값 구해보면 마이너스 오 나오겠네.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교점 좌표를 구해볼 거야. 두 개를 더하면 이엑스는 이, x는 일, x가 일일 때 y의 값도 일, 일, 일이네 교점이. 그럼 얘가 일, 일을 지나가도록 하는 k의 값. 결과적으로 일 넣고 일 넣어주면 오 마이너스 k는 십오. k 넘겨주고 십오 넘겨주면 k 값은 마이너스 십이다까지야. 조건 만족하는 k의 값이 이렇게 세 마리 나온 거야. 오 또는 마이너스 오 또는 마이너스 십이다까지. 할만하죠? 오케이. 자, 상황별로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잠깐 쉬는 시간 가졌다가 진행합시다.